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9년 9월에 출고된 2020년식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2세대 2.0 D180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6,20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5,290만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9년 9월 27일 출고 2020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26,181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진짜 이쁘죠? 앞좌석 바닥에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6,185km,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루프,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도 열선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화질 굉장히 좋고요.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휠에는 거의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19년 9월에 출고된 2020년식 랜드로버 이보크 2세대 2.0 D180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26,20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5,290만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